아.
이 집도 만만치가 않아요.
근데 이 집은 주인보다 설거지가 일단,
아, 못 살겠다 진짜.
어머.
헉, 여기는 좀 심각한데요?
왜?
어머, 가전제품?
아니, 힘이 되게 좋은가 봐요.
넘어뜨렸나 봐요.
아, 좀 위험한데.
라쿤 팔이 찢어져서 왔는데 지금.
아, 라쿤도 키워요?
요즘은 저기 반려동물로서 라쿤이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들 많습니다.
아, 너무 귀엽긴 하다, 근데.
어머, 애기네요.
맞아, 애기애기하네요.
<laughs> 아이고, 저렇게 작았구나.
어머. 크네, 점점.
라쿤은 얼마 만에 이렇게 자라나요? 몇 개월쯤 지나면.
성성숙 한 8개월, 10개월 정도에 많이 크고요. 수명이 꽤 길어요. 한 20년 정도 살아요. 개보다 더 오래 살거든요.
아, 진짜 진정한 반려동물.
예, 예.
근데 너무 이렇게 어좀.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니? 아유, 아유, 마쿤아. 아, 이거 어쩔 거야.
아니, 근데. <laughs> 아, 이거 이 정도면 너무 심각한 거 아니에요?
야,
야, 이거는 진짜
이게 교육이 될까?
야, 엄마.
강아지들하고는 뭐 비교가 안 되네요, 진짜.
예.
왜 여기저기 다 똥칠하고 다녀?
똥치, 똥치.
아, 그러니까 이제 배변 같은 것도 어떻게 할 것이며.
에이씨. 아, 현재 지금 물바다입니다, 물바다, 집이.
아, 물을 틀어놨어요?
와, 이게 왜 물바다냐면은 물을 틀고 수도꼭지를 저 옆으로 돌려가지고 물이 지금 다 흘러가지고 지금 물바다가 됐어요, 집이.
와.
아, 이거는.
마쿤! 아휴.
왜?
와.
말하자마자 바로 이게.
아, 마쿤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
야야야야!
오, 촛불, 촛불, 촛불.
너 털 다 탔어, 임마.
아, 라쿤 털 타는데? 아, 라쿤 저런 것도 먹어요?
네.
잡식성인가요?
잡식성이라 다 잘 먹어요.
아, 먹성이 좋군요. 냉장고 여는 거 아니에요?
설마.
열더라고요. <laughs>
아, 김치 꺼내 먹고 이러면 어떡해요?
아, 뚜껑도 열어요.
뚜껑도 열어요?
진짜.
아, 나는 못 키워요. <laughs> 아, 뭐 저렇게. 어떻게 이렇게 손으로 열었지?
아, 이거 자물쇠를 잠가야겠어요.
야, 네가 그러면 이것도 누가 다 치워?
일로 와. 포도 있으니까.
아, 진짜 많이 먹는다. 어머, 어머!
이야, 껍질. 이야, 껍질 발라먹는 거 봐요.
어떻게 껍질을 저렇게 발라먹죠?
최애 음식이 뭐라고요?
물냉면!
물냉면.
아, 손으로 먹는 거 봐. 아, 비냉 아닌 게 어디예요. 고맙다.
일로 와.
근데 뭔가 치명적인 귀여움이 있으니까, 어머!
그렇지, 앉아.
있으니까 키우는 거 아닐까요?
잘했어. 일어나. 하나씩 가자. 마쿤이 앉아. 앉아. 잘했어. 자, 기다려. 빵! 빵!
땅, 땅.
아, 훈련도 되네요.
아, 많이 요염한데요. <laughs>
땅에서 배에다가 간식을 지금 받았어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니, 근데 말을 잘 듣네.
네, 걔들 라쿤이도 교육을 시켜보면 학습 능력이 굉장히
기다려.
아, 똑똑하다 그랬죠.
뛰어납니다. 네.
머리가 여우급이에요.
아,
예, 여우만큼 교활하다 이렇게
기다려.
기다린다.
나와요.
아, 얼마나 참기 힘들까.
기다려.
지금. 손 나는 거 봤어요? 저 발이라고 해야 돼요?
기지개 펴는 것처럼.
손이라고 해야 돼요? 네.
와. 어머머머머머.
아우, 똑똑해라.
이야, 너 매력적이다.
매력이 있네. 밀당의 고수네.
예. 너무 귀엽다.
아, 그래서 키우는군요. 아니, 약간 그리고 집에 가 있는데 갑자기 막 이렇게 나타나면 얼마나 귀여워.
와, 저것도 타고 내려오고.
근데 이제 음식값이 만만치 않겠어요.
식비가.
네.
예.
아, 애교가 많네.
아, 귀엽네, 진짜.
어린 아기 같네. 아, 진짜.
어떡해, 어떡해.
와, 너무 귀엽다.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외로워도 슬퍼도. <laughs> 모르겠다고 무슨 노래인지?
뭐예요?
들장미 소녀 캔디. <laughs> 이 만화 주인공 캔디가 키우는 반려동물이 바로 라쿤입니다.
아, 맞다.
라쿤이네. 이 라쿤 같은 이색 반려동물 키우기가 이제 약간 생활화된 것처럼 많이들 시작되고 있는데 이 캔디는 좀 시대를 앞서간 반려인이었네요. 어떻게 보면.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게요, 진짜. 근데 이 영상 보니까 키우기 힘들 것
만만치 않은데.
아, 이거는
같은데 이게
<laughs>
것 같아요.
너구리과인가요?
예, 그래서 얘가 너구리를 이제 영어로 하면 이제 라쿤이 되는데요.
아, 그렇구나.
그 머리가 진짜 엄청 호기심이 너무너무 좋거든요.
네.
그래갖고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우만큼 머리가 똑똑해요.
진짜요?
예, 거기에서 이제 캐나다에서 이게 얘네가 하도 도심지에 내려와서 쓰레기통을 뒤져서 다 먹으니까 저 아까 넘어뜨린 거 보셨죠?
네.
거리에 있는 쓰레기통을 다 뒤집어 먹는 거예요. 그리고 다 주워 먹고. 그러니까 이 쓰레기통을 못하게 뚜껑을 막아놨는데요. 설계한 사람들이 무색하게 세 번을 바꿨는데 세 번을 다 여는 거예요.
야. 귀여워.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유튜브나 이런 데 한번 쳐보시면은 라쿤이 쓰레기통을 못 열게 하는 방법을 그 캐나다 분들끼리 공유를 해요.
네. 아, 너무 어질러
<laughs> 띠를 둘러가고 예예예.
그 정도.
놓으니까.
그게 나올 정도거든요.
예. 네.
라쿤이는 우선 제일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가 주변에 있는 물품을 무조건 손으로 잡고 보는 습성들이 있어요. 예.
아.
그래서 이제 사고 칠 때에도 순식간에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니까 라쿤이 김보미 씨 만나면 머리 이렇게 쥐어 뜯을 것 같아요.
나 무서워.
<laughs> 손이 발달돼 있으니까 싸울 때 막 이렇게.
무서워. 그러니까. <laughs> 아니, 사고를 치는 수준이 이제 개, 고양이와는 차원이 다르니까 이 발이라고 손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이용을 너무 잘하잖아요.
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 라쿤을 키울 때 그래도 또 다른 거, 또 다른 애완동물과 다른 주의할 점이 있다면요?
라쿤이 보면 정말 활동적인 동물, 지금 보셔서 아시죠?
네.
뭐 나만 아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게 사육장 같은 데 키워야 되는데 사육장이 넓고 높으면 좋은데 그중에서 딱 하나만 고르라면 이렇게 높이가 좀 있는, 아까 보셨죠? 막 높낮이를 막 이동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높은 데 있는 게 좋고 이런 공간이 없다
예.
네.
그러면은 딱 자기 놀이방이 있어야 돼요.
아.
아무것도 때려 부실 게 없는 <laughs> 혹은 때려 부셔도 아무 상관이 없는 이런 걸 방향을 하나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아.
이 뇌의 70%가 촉각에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손 이걸 너무너무 잘 쓰는데 아시겠지만 라쿤이 이렇게 물에다 씻어 먹잖아요.
나 아까 포도 발라 껍질.
음식이 없어도 이렇게 씻어 먹는 티를 내기 때문에 예, 그냥 물 딱 잡고요.
예.
수도꼭지 탁 열어갖고 물 쫙 뜨는데 수도꼭지 잘 안 잠궈요.
그게 문제네.
아, 그게 문제구나.
잠궈놓으면 모르지?
어떡하라고요. 정말
네.
많이 나오겠다.
만화처럼 되는 거예요. 집안에 물 콱콱콱 올라오고.
아, 이게 문제네요.
그렇기 때문에 집안에 비싼 물건이 있으면 무조건 높은데 안 보이는 데다 꼭꼭 숨겨놓으셔야지 깨지고 후회하십니다, 진짜.
잠궈놔야겠다, 물을.
네.
와.
그래서 정말 각오가 돼 있으신 분들만 라쿤을 키우셔야 돼요.
예.
네.
아.
네, 뭐.